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80편에서 83편까지 말씀과 예레미야 42장에서 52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 50장 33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라. 칼이 자랑한 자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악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에 대한 계속적인 불순종으로 이스라엘은 결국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가고 수도 예루살렘 물론 성전조차도 철저히 파괴됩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보다 더 악한 주변 이방 민족을 사용하십니다. 바벨론은 당시 중동 지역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던 거대한 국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게 하신 것은 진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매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을 비롯한 이방 민족들은 교만해져서 자기들보다 더 의로운 이스라엘 민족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더 잔인하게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방 민족들을 차례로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벨론을 철저히 응징하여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하지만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할 것인데 이는 하나님께서 남긴 자를 용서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바벨론은 말씀대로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다시 일어나 지금도 사실상 세계를 이끌어가는 나라로 우뚝 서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이 회복된 것은 스스로의 힘의 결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 때문으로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은혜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안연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여 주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더욱 말씀을 가까이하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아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의 질서를 주관하시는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멸망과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을 통하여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택한 백성일지라도 죄악은 절대 용납하지 않으시지만 결코 포기하거나 버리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사랑과 회복의 하나님이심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어리석고 교만하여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헛된 곳을 찾아 애를 써보지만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참 능력이심을 알아서오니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와 능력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온전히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모든 염려를 주인 되신 예수님께 맡기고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신실하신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